자, 본문 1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From trash to treasure. 쓰레기에서 보물로. 제목이 뭐 이런데요. Every day during lunch. 매일 점심시간 동안에 끊어주시고요. 제이미는 즐긴다, 누린다 라는 거죠. 즐긴다, soft drink를, 탄산음료를 얘기합니다. And 그리고 has a decision to make. 그리고 또 뭐 한다? Have a decision 하면 결정한다란 말입니다. 해야 할, 가지고 있다, 말 그대로 가지고 있다, 결정을. 근데 어떤 결정? to 부정사가 뭐 한다? 앞에 있는 decision을 수식한다. 이 형태야. 그래서 해야 할 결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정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예요. What should he do with the empty can? 그래서 여기에 콜론 들어오지. 콜론 하면 부연 설명이야. 부연 설명 들어온다. 그래서 what should he do? 그가 무엇을 해야 할까? 그래서 이거 분석하면 이렇게 돼요. should의 동사 원형이 들어왔는데 주어, 동사, 이놈의 목적어예요. what이 목적어야. 그래서 the empty can 뭘로? 그 텅 빈 캔으로 뭘 해야 할까? 이거를 갖다가 결정해야 된대요. 다음 문장 가세요. 많은 사람들은요, 주어, 그리고 would가 추측입니다. 대답할 것이야. 이렇게 되죠. Recycle it. 그것을 재활용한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할 거야. 다음 문장 갈게요. Obviously, 명백히, 부사입니다. 명백히. Recycling is good for many reasons. 명백히 그 재활용이란 것은요, is good, 좋아요. 근데 뒤에 for many reasons, 많은 이유 때문에 좋아요. 이렇게 되죠. 앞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형태예요. 봐주시고요. 자, 다음 문장. 다음 문장은 조금 중요한 문장이에요. 잘 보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We can reduce. 우리는 줄일 수 있다. 동사 이렇게 되고요. 주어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뭐를? The amount of trash. 목적어. 그래서 쓰레기의 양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뒤에서 와 thrown away는 뭐고? 버려지는 쓰레기. 그래서 뒤에서 앞에 있는 trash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다. 근데 thrown이 뭐야? pp지. pp는 과거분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과거분사가 뒤에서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때 요 사이는 뭐가 생략되어 있다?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 근데 the amount of trash가 단수니까 which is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요거 잘 봐주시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동사가 하나 들어왔지. 이 can에 걸린단 말이야. 그죠? 두 번째 동사가 use고요. use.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컴마 컴마 and v3 이렇게 나오는 거야. 세 번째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뭐고 장문 꼭 챙겨 두셔야 됩니다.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지. 누구보다? Than we would. 우리가 요 사이에 뭐냐? 사용했을 것보다. use가 빠졌어. 오케이? 앞에 use가 있으니까 than 우리가 사용했을 것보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new products. 이 to make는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이에요. 부사의 목적. 그래서 새로운 상품을 갖다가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했을 것보다 더 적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뭐가 걸려있노? use가 걸려있다는 얘기야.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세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동사로 갈게요. conserve 하면 보호하다, 보존하다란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보존할 수 있다. 뭐를요? Natural resources, 천연 자원들을 뭐함으로써? 재활용함으로써. 그러니까 여기서 이 문장의 주된 내용 뭐야? 재활용의 뭐고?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장점 세 가지. 근데 뒤에서 틀었어. 뭐라고 틀었노? However, 하지만 recycling is not a perfect way to manage waste. 근데 이 사람이 한 말은 뭐냐면 하지만 recycling은요, be동사 not a perfect way, 완벽한 방법이 아니래. way 뒤에 to 부정사 수식이제 뭐 하는 방법? To manage waste. 그래서 쓰레기를 관리하는 완벽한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런 문장이 어떻게 나오게? 이런 문장이 있잖아. 문장 삽입으로 들어와. 문장 삽입. 연결사 챙겨 두시고요. It still requires large amounts of energy. 여전히 필요로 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it은 뭘까? 재활용이죠. Recycling 말합니다. Recycling. 자, 재활용은 여전히 필요로 합니다. 뭐를? 많은 양의 에너지를 목적어. 그리고 to purify. 여기는 뭐고? Purify 하면은 정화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정화하다, 정제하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use는 뭐고? 사용되어진 자원 이렇게 되지. 얘는 뭐고? Resource를 수식하는 pp가 되는 거야. pp. 자, 그래서 뭐 사용되어진 자원을 정화하기 위해서. 하나, 이렇게 볼게. 이거 보세요. 정화하기 위해서 하나, and 그리고 전환하기 위해서 둘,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문장에 그럼 여기는 뭐가 생략돼 있다는 얘기고 to가 생략돼 있단 말이야. To가 생략돼 있어서 요 문장을 해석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convert them into convert A into B. A를 B로 전환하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것들은 뭘까? Used resources 말하죠. 그 사용되어진 자원을 갖다가 새로운 상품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문장도 상당히 중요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장문 꼭 챙겨 두시고요. 다음 갈게요. So, 그렇다면 what about trying to creatively reuse or upcycling them instead? 자, 그렇다면 what about ing 이거 뭐니? 뭐 뭐 하는 게 어때? 이 말이죠. 그래서 trying to creatively reuse, 창의적으로 재활용해 보려고 노력해 보는 건 어때? 이렇게 되는 거죠. 문장 됐어요. Try to 부정사. 이 컴마 or이 뭐냐? 즉. 그래서 이 즉에서 같이 쓰는 말이 뭐냐? That is 요거예요. That is. 즉 upcycle 해보는 게 어때? 이 말이야. 그것들은 뭐고? 위에서 요거죠. Use the resources를 받는 거죠. 대신에 recycling 하는 대신에 있잖아. 그 자원들을 갖다가 사용된 자원들을 갖다가 upcycle 해보는 건 어때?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다음 문장 가볼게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뭐고? recycle에 대한 얘기가 끝나고 upcycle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문장이 뭐고? 문장 삽입으로 상당히 괜찮은 거야. 다음 계속 가볼게요. This new approach is becoming. 이 새로운 접근법은 주어 is becoming까지 동사, become이 상태 변화 동사, 이형식 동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more popular, 점점 더 인기를 얻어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끊어. 그러면 since의 부사절이 나와 뒤에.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since it is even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그것은 뭘 말하는 거야? upcycle을 얘기하는 거야. Upcycle. Upcycle이 even은 뭐고? 비교급 강조. 그래서 비교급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환경 친화적인.
Environmentally friendly. 근데 여기에 왜 ly가 붙었을까 이거야. 환경 친화적인에서 왜 부사가 왔을까 이겁니다. 이거는요, 지금 friendly 얘가 뭐냐면 형용사야. 형용사. 환경적으로 친화적이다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가 온 거예요. 이 부사에 뭐고? 비교급 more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 부분은요, 여기 요 부분은 어법 꼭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어법을 꼭 챙겨 두시고요. Than 뭐보다? Recycling보다 훨씬 더 환경적으로 친화적이다. What's more? 더욱이, 더군다나 이런 말이죠. 더욱이, 더군다나. 그래서 더군다나 it can also be fun. 그거는 재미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요거는 연결사로 챙겨두세요. What's more 연결사. 그럼 더욱이 더군다나에서 뭐 동의어 찾아볼게. 동의어 뭐 있노? Furthermore. Furthermore. 그 다음에 what's more, furthermore. 가면서 또 한 더 있네. Moreover. Moreover. 요거 전부 다 동의어로 챙겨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 이렇게 있대요. What's more, 그건 더욱이 재밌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Here are, there is there하고 똑같아요. 얘는 뒤에 주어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inspiring examples. 요런 거 어법 챙겨두세요. Inspiring, 영감을 주는 예, 이렇게 얘를 수식한단 말이야. 근데 얘 자체가 지가 영감을 주는 거지. 사람한테. 그러니까 능동이란 말이야. 그죠? 그래서 inspiring 이렇게 들어요. Of. 그래서 here is here 다음에 주어가 이렇게 나오죠. 그럼 문장 끝. 그런데 뒤에라 전치사 들어왔지. 전치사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목적어로 의, 주, 동. 간접 목적어가 이렇게 포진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이 have creatively upcycled. 자, 이때 have pp 이거 뭐고? 현재 완료. 그런데 creatively는 뭐고? Upcycled를 수식하는 부사 이렇게 와 있죠. 어법하고 어법 지뢰 마치고요. 작문 중요한 거 많고요. 그래서 본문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래되고 used things니까 사용되어진 물건이지. 사용되어진 물건들, 그러니까 중고 물건들을 갖다가 어떻게 그렇게 창의적으로 업사이클 해왔는지 얘에 대한 뭐 이렇게 이렇게 수식하는 말이야. 얘가 있다 이렇게 되죠.